좀 적나라하긴 한데 그냥 망했어요. <laughs> 이번에는 너무 편했지 않았나. 안녕하세요. 저는 함지고등학교 이 학년 조여원입니다. 중학교 때가 조금 시험이 쉽게 나왔어서 구십 점으로 계속 맞았었어요. 고등학교 때는 조금 떨어졌어요. 저만의 방식 같은 거 찾아서 그냥 본문 같은 것도 그냥 안 외우고 에이포 그냥 무지에 냅둬서 제가 생각하는 본문을 한글로 다 적으면 내용 이해가 쉬워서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. 그렇게 많이 투자는 안 하는데 시험 기간에는 학원 말고는 한 시간 정도는 투자해주는 것 같아요. 학원에서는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한 두 시간 조금 넘게 투자해주는 것 같아요. 영어를 좋아해서 계속 하게 돼요. 언어를 배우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. 그냥, 음, 즐겨야 돼요. 영어 자체를 즐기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자기가 못하는 부분이 나왔을 때는 조금 쉬어가면서 선생님 도움 받아서 하면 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권력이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한테 한다고?
자,
왜?
어, 어, 맞아. 그렇대.
왜?
그러니까 도움을 줘야지.
자, 자, 자,
권력이 있으니까.
아,
그런 거 아니야?
지금은 일제강점기입니다.
오,
자, 일제강점기인데
아, 잠시만.
죽어야지.
일본이 자기의 말을 쓰게 했어요. 아니면 우리나라가 일본한테 우리말 쓰라 했어요.
일본이 자기
일본이,
네, 그렇죠.
말을.
권력 있는 사람이 <laughs> 권력 없는 사람.
와, 레전, 레전더리, 레전더리.
아, 아, 와- 완벽 이해. 아, 기분 나쁨.
와,
쉬운 지문 같은 경우는 원래 애들이 이제 조금 잘 이해를 하는 편인데 모의고사 지문은 이제 중간에 발췌돼서 나온 부분이다 보니까 애들이 해석은 되는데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. 이해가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접할 때 아, 그 부분을 이제 적용해서 쓸 수 있으니까.
솔직히 자신이 없어요. 이번에 처음으로 부교재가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또 어렵고 어법 같은 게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약간 쫄아 있어요. 저 일단 구십 점 이상 맞아보고 싶어요.
필름도 필요해서 위치. 근데 그 필름이 뭔데? 우리가 찍을 때마다 사야 되잖아.
맞아요. 아, 오케이.
어.
선생님이랑 일 대일처럼 봐주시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되게 소인수로 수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학교 애들 모아놓고 하니까 뭔가 더 애들이랑 사이도 좋아지는 것 같고 선생님이랑도 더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.
약속은 뭐 하게 해주게? 너의 행동을 예측 가능하게 해줍니다.
예측 가능!
그건 내가 경험한 건 아니야.
그쵸.
어, 와,
그쵸.
맞죠?
이런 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.
와. 레전드 이해 겁나 잘 됐어.
응.
아, 심층조사.
원하는 데는 많은데 실제로 갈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.
음, 가장 가고 싶은 데가 어디야?
저 경북대 가고 싶어요. 경북대 좋아요. 가고 싶은 과는 중어 중문학과나 그런 데 어문 계열로 가려고 생각 중이에요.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하면서 제가 언어 쪽에 좀 자신 있는 것도 알았고 흥미가 있는 것도 알아서 중국어 배워봤는데 재밌고 더 알고 싶고 언어 되게 많이 배워놓으면 쓸데는 많으니까 배우고 싶어서 계속 생각하게 돼요. 일단 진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테니까 결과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말하면 아니에요. 막상 계획한 걸로 하려고 보니 다른 과목이 막 더 안 돼 있어서 다른 과목을 본 적도 있고 그래서 지문 이해는 완벽하게 했는데 어법 쪽이 조금 덜 된 것 같아요. 한 팔십 퍼센트? 선생님께서 주신 어법 문제 풀고 어법 이해할 것 같아요. 긴장돼서 시험 못 칠 것 같은데 일단 준비한 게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치고 만약에 안 좋은 결과가 나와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증거가 될 테니 받아들이겠습니다. 화이팅!
얘는 완벽하게 조금 이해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빠르게 알다 보니까 이제 내가 안다라고 생각해서 상세한 부분이나 그런 부분에 실수가 많아요. 그래서 항상 서술형에서 조금 점수가 좀 감점이 돼서 그 부분에 이번에 좀 많이 신경을 썼는데 그래도 많이 떨려 하네요. <laughs> 네.
선생님 덕분에 영어 학원 오는 게 기다려지고 영어를 좀 더 쉽게 배울 수 있게 항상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가 실수하거나 열심히 안 하는 모습이 있어도 다 아시지만 모르는 척 눈도 감아주시고 가끔은 저희한테 재밌는 얘기도 해주셔서 항상 감사해요. 제 담당 쌤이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선생님 진짜 예쁘세요. <laughs> 아, 진짜 예쁘세요, 쌤. 아, 부끄러워요. <laughs>
여원아. <laughs> 여원이가 일단은 항상 반응을 바로바로 해줘요. 좋아요, 선생님 예쁘다 말도 고마워. <laughs> 바로 얘기를 해주고, 이해가 안 되면 이해가 안 된다, 이해가 되면 바로 된다. 그리고 뭔가 잘 이해됐을 때는 레전드, 전 대박 이해 잘 돼, <laughs> 이런 표현을 써주니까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원이가 뭐가 잘 되는지 뭐가 잘 안 되는지 그 부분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좀 적나라하긴 한데 그냥 망했어요. 칠십구 점 육! 이번 시험에 제일 많은 노력을 했는데 그거에 비해 점수가 너무 안 나왔고 기대하던 점수에 못 미쳐서 약간 망했다고 생각해요. 네, 모의고사가 많이 나왔었는데 제가 또 마지막까지 남아있어서 선생님이 좀 여유롭게 저를 봐주셔서 더 잘 집어주셨는데 그게 거의 잘 나온 것 같아요.
음,
구십오 퍼센트? 저의 노력이 부족했지 않았나.
음,
힘들어야지 성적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너무 편했지 않았나.
음.
그때는 약간 힘들었는데 영어 공부가 지금 돌이켜보면 그냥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냥 반성 중입니다. 네, 중간보단 잘 칠 것 같아요. 모의고사를 더 열심히 해야 하지 않나. 그리고 영작하는 법? 그런 것도 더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고 느꼈어요. 이번에는 진짜 생각보다 점수가 못 나와서 당황했지만 다음번에는 더 열심히 하고 조금 나를 더 힘들게 해서 더 높은 점수를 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.